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황교안 한국당 대표가 서울의 종로에 출마를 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 많이 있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건 민주당 프레임입니다. 한국당은 민주당 프레임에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한국당 나름대로의 선거 프레임을 가지고 해야지 민주당의 프레임에 걸려드는 순간부터 선거는 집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언론들이 그 앞장서 가지고 황교안 한국당 대표가 당연히 서울 종로에 출마해야 된다, 뭐 이런 여론몰이를 하고 있죠. 이미 이 출마를 선언한 민주당의 이낙연 전 국무총리하고 붙어가지고 승부를 걸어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일부 언론들은 마치 이 황교안 대표가 서울 종로 출마를 꺼리는 것은 승부에 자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호도하기도 하고요. 황교안 대표가 종로 출마를 결심하지 못해가지고 이 한국당의 총선 구도가 상당히 흐트러져 있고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 뭐 이런 보도까지 하기도 합니다. 한국당 내에서도 이 황교안 대표가 당연히 종로에 출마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것이 험지이기 때문에 종로에서 한국당의 승패를 건 진검승부를 벌여야 된다, 이런 것들이 주요 요지입니다. 심지어는 이낙연 대 황교안 구도가 부담스럽겠지만 결단이 늦어질수록 겁쟁이 이미지가 퍼져가지고 선거판 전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이젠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까지 나서가지고요, 종로 여론조사를 보니 더블 스쿼드인데 그래도 나가라, 가망 없는 싸움이지만 최선을 다해 명예롭게 패하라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쯤에서 따져봐야 됩니다. 황교안 대표가 종로에 출마하는 것이 과연 한국당을 위한 최선의 길인가 하는 점입니다. 자고로 선거는 프레임 싸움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선거들에서 우파 진영이 좌파 진영과의 프레임 싸움에서 이겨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좌파들은 특히 프레임에 강합니다. 좌파들은 원래 선동적이기 때문에 프레임 설정에 관한 한 고수들입니다. 국민들의 본능을 자극하는 프레임 설정으로 표심을 현혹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서울 종로에서의 이낙연 대 황교안 싸움은 선거 전반을 호도하려고 하는 민주당의 프레임입니다. 그런 민주당의 프레임에 빠져들면 한국당이 건져낼 것은 별로 없습니다. 물론 황교안 대표가 종로에 출마해도 뭐 이길 자신 있다, 이렇게 말하는 한국당 인사들이 있기도 합니다.
설사 그렇게 선거 구도가 유리하다 그러더라도 이미 이낙연 대 황교안으로 선거 구도를 짜놓은 민주당의 프레임에 괜히 한국당이 맞장구 쳐줄 필요가 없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사월 총선은 민주당의 프레임에 한국당이 끌려가서는 결코 안 됩니다. 오히려 한국당의 프레임으로 사월 총선을 끌고 가야 합니다. 사월 총선의 프레임은 이미 나와 있지 않습니까? 사월 선거는 한마디로 민주와 독재의 갈림길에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느냐 사회주의로 가느냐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포퓰리즘 독재의 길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한 마지막 기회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당의 선거 프레임은 간단합니다. 문재인 정권 심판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한국당이 지면 대한민국은 끝장납니다. 한미동맹도 끝장날 것이고 대한민국은 사회주의 독재로 흘러갈 것입니다. 그래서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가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한 장의 표를 절대로 쟤들 민주당한테 주지 말자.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분명한 프레임을 두고 왜 선거 초장부터 민주당의 프레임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대고 있냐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마는 서울 종로에서의 이낙연 대 황교안 대결 구도는 민주당의 프레임입니다. 황교안 대표가 서울 종로에 출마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민주당이 파놓은 함정이 빠져드는 겁니다. 벌써 그렇게 함정에 빠져들어가지고 황교안 대표가 출마를 할지 안 할지 망설인 것부터 패배다 뭐 이렇게 말들 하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서울 종로 프레임에 한국당이 빠져들면 이번 선거의 쟁점 자체가 종로로 모아집니다. 종로가 모든 선거 이슈의 블랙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진짜 한국당이 밀고 나가야 될 프레임은 온데간데 없어지게 됩니다. 대부분의 언론들도 서울 종로의 싸움으로 뉴스를 도배할 겁니다. 벌써부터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한국당은 무조건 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주당의 그 프레임 때문에 선거 내내 민주당이 질질 끌려다닐 것입니다. 또한 혹시 종로 선거구에서 패한다 그러면 지역구 의석수에서 한국당이 민주당보다 앞선다 할지라도 그 선거는 그냥 진 겁니다. 왜 한국당이 그렇게 민주당의 프레임에 빠지지 못해가지고 안달난 겁니까? 아무리 언론이 부추긴다 그래도 한국당은 한국당만의 선거 전략으로 또 선거 프레임으로 사월 총선을 이끌어 가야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에스엔에스 여론이 전체 국민의 뜻도 아닙니다. 광화문 광장에 나온 시민의 소리가 국민 전체를 대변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온갖 언론을 포함해서 온갖 잡소리가 난무할 때는 그야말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한국당만의 확고한 프레임으로 꿋꿋하게 밀고 나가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교안 대표는 쓸데없이 종로 출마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마는 이번 사월 선거는 대한민국의 체제를 건 운명의 싸움입니다. 지금 선거 전략의 모든 초점을 어떻게 이번 선거에서 압승을 거둘 것인가 여기에 둬야 됩니다. 바로 그 관점에서 황교안 대표 활용 방안도 나와야 되는 겁니다. 황교안 대표가 종로에 출마하지 않는 것이 마치 패배를 두려워해서 도망가는 것이다, 도피하는 것이다, 꼬리를 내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바로 민주당의 선거 프레임 관점에서 나온 발상입니다. 황교안 대표를 종로에 묶어놓고 선거를 치르자는 전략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한국당의 한 팔을, 한 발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민주당의 전략이고요. 이건 문재인 정권 심판이라는 국민적 프레임을 가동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하려고 합니까? 이번 선거에서 황교안 대표는 전국을 훨훨 날아다녀야 됩니다. 전국적 선거 분위기를 주도하고 여론몰이를 하는 주인공이 되어야 됩니다. 황교안 대표를 어느 한 지역구에 묶어놓는 것 같이 어리석은 선거 전략이 없습니다. 물론 연동형 비례대표제 때문에 비례 후보로 가는 것이 어렵다 그러면 차라리 불출마하세요. 그래가지고 전국적 지원 유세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국회의원 하려고 정치판에 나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국회의원 그런 배지를 달고 당대표를 하면 뭐 금상첨화겠죠. 그렇지만 사실상 이번 사월 총선이 끝나면 곧바로 대선 모드로 접어들게 됩니다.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다는 것 자체가 별 의미가 없다 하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과감하게 국회의원직 포기하고 자유롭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지원 유세를 통해서 한국당을 제일 당으로 우뚝 서게 만들면 됩니다. 그것이 또 강력한 대선 후보로 자리매김하는 지름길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와 더불어서 우리가 검토해야 될 것은 한국당 중진들을 험지 출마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황교안 대표의 불출마와 함께 선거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도록 한국당 중진들의 험지 출마 적극 검토하라는 겁니다. 이미 불출마를 선언한 중진들도 한국당을 위해서, 아니 넓게 보면 자유대한민국 수호를 위해서 험지에 출마하도록 권유해야 됩니다. 이미 당내에서도 불출마를 선언했던 김무성 의원의 호남 차출론이 나오고 있죠. 그야말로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한국당 내 공천관리위원 중에서 한 명이 김무성 전 대표를 거론하면서 마지막으로 당을 위해 험지로 나가서 헌신하게 하자 이렇게 제안을 했더니 다수의 공천관리위원들이 호응했다고 합니다. 수도권이 아닌 호남에서 돌팔매질을 당하면서 선거를 이끌게 하자. 아예 호남의 심장이 광주에 내리꽂는 게 어떠냐? 안 되면 전주로 하면 되지 않냐? 뭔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말들이 오갔다는 겁니다. 진짜 의미 있는 발상의 전환입니다. 선거는 그렇게 치러져야 됩니다. 그런 역발상이 선거를 신선하게 만드는 겁니다. 김무성 전 대표의 서울 종로 출마도 검토해 볼 만합니다.
이낙연 대 김무성의 구도로 선거를 치르는 것도 아주 좋은 대결 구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최근 한국당 당원일동 이런 명의의 성명서가 있었는데요. 지금 사진에 보이시죠? 김무성 의원은 새누리당과 자유한국당이 폭망하는 과정에서 일부 책임이 있다 그러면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불출마를 할 것이 아니라 종로로 나가서 범보수의 결집과 재건에 목숨을 바쳐야 된다라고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홍준표 전 대표도 고향인 밀양, 의령, 함안, 창녕 선거구가 아니라 수도권의 험지에 전략 공천해야 됩니다. 한국당이 대대로 민주당에 졌던 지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서울 마포, 서울 용산 뭐 이런데 그런 민주당의 텃밭으로 과감하게 도전시킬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보수당과 통합이 이루어진다면 유승민 의원 역시 서울의 전통 민주당 텃밭으로 가야 될 것이고요. 김병준 전 비대위원장도 마찬가지 길을 가게 하면 됩니다. 당 중진들은 이렇게 낙선을 각오하고 몸을 바치는 희생적 선거를 치러야지 국민들한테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선거 전략이 한국당에게 필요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한국당에 부탁합니다. 무조건 승리하는 선거 전략을 짜야 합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이번 사월 선거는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려있는 아주 중요한 선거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번 총선은 단순한 국회의원 선거가 아닙니다. 한국당 그야말로 생명을 건 싸움을 해야 됩니다. 지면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진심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중차대한 시점에 아직도 친박 비박을 논하는 자가 있다 그러면 아예 호적에서 제외시켜버려야 됩니다. 추방시키라는 겁니다. 지금은 오직 친문과 반문만 있을 뿐입니다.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이렇게 중요한 선거를 앞두고 사익을 추구하거나 정파의 이익만 추구하는 자들이 있다 그러면 그들을 통합 대상에서도 빼야 됩니다. 품을 필요가 없습니다. 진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염려하는 그런 사람들로 후보들을 채우고 문재인이 말했던 나라다운 나라가 아니라 가짜 나라다운 나라가 아니라 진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주역들이 되겠다고 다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국민들의 마음속으로 다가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한국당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Why Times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